이야, 칠천삼 아니, 김학성 교수.
삼백억.
네. <laughs>
아니, 선관위 일 년의 예산이 칠천삼백억. 이게 누구 이름이에요, 이게? 강아지 이름이에요, 이게?
지금 하여튼 저 금액이 목사님, 제가 조금 전에 체크해 보니까
예.
선거자금.
중앙선관위는 오천억이라고 나오거든요.
어.
근데 아, 큰 거죠, 목사님.
오천억도 큰 거지. 예.
저것도 하는 일이 뭐가 있어요.
그러니까,
중앙선관위 목사님 세 가지 일밖에 안 해요. 딱 뭔가 하면 저 국민투표 사무, 선거 사무, 정당 사무거든요.
음. 근데요, 걔들이, 직원들이 가족 회사라 그러잖아.
예.
그 가족 회사.
아, 그럼요. 무슨 뭐 세습하고 뭐 하잖아요, 목사님.
자, 세습 다 시키고.
예, 예.
근데 저 삼분의 일은 해외 놀러 간다 그래. 왜냐하면 선거 없을 때는 해외, 해외 놀러 간다 그래요.
네. 예.
해외 놀러.
그러니까 그 세 가지인데 국민투표 사무는 목사님 없거든요, 지금.
음. 음.
딱 두 가지 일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는데요.
음.
정당 업무가 목사님 그게 큰가요? 별로 없지요.
음.
그럼 딱 선거 사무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도 똑바로 못 하잖아요, 목사님.
네.